강남영 씨가 아까부터요, 뭐 할 얘기가 많은 표정으로 계신데요.
바로 보셨습니다. 왜 없겠습니까? 빨리 말씀드리고 싶어서 참느라고 혼났습니다. 여러분, 중국의 진시 황제가 불로 장생할 수 있는 신비의 열매라고 해서 평생을 찾아 헤맨 그 열매가 과연 무엇일까요?
진시 황제가 뭐 관련됐으면
네.
네.
귀한 것 아니겠습니까?
구기자입니다. 구기자! 바로 그 진시 황제가 평생을 찾아다녔다는 그 귀한 구기자를 찾아서 저 강남영 얼굴 구기지 않고 활짝 피고 청양으로 갑니다. 빨갛게 잘 여문 알맹이마다 영양분이 가득 어르신들의 잃어버린 젊음을 찾아주는 구기자. 지금 청양에선 구기자 열매가 탐스럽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예쁘죠? <laughs> 자, 한국의 알프스라 불리는 칠갑산 자락에 자리한 청양군 정누리는 전국의 80% 생산량을 차지하고 있는 자타공인 구기자 마을입니다.
가자, 거기. 제가 다 구기자거든. 거기.
우와, 아니 이게 다 지금 눈앞에 펼쳐진 게 다 구기자라고요?
다 구기자지, 이게 다.
이야, 콩밭내는 아낙네야.
아니야.
예.
우리 부르는 그렇게 안 불러.
예, 한번 불러보세요.
구기자 따는 아낭.
아, <laughs> 제가 실수했어요.
번지수가 틀려도 아주 단단히 틀리셨구만.
아, 좋다. 네. 구기자 따는 아낙네야.
잘한다.
해적삼이 흠뻑 젖는. 우와!
아이고, 참, 여러 번 놀라시네. 아니, 또, 뭘 보고 그렇게 놀라시나.
네, 빨갛고 통통하게 익은 열매가 얼마나 반가운지요.
오, 와.
제가 바로 헐크로 변했습니다. 왜냐고요? 제가 좀 밝히거든요. 고향보감을 발견 즉시 변신합니다.
어머나 세상에.
여기가 공기 좋고 물 좋고 구기자가 뭐 보통 좋은 게 아니거든요.
예.
와, 이렇게 많은 구기자는 태어나서 처음인걸요?
너무 예쁘죠?
너무 색깔이 빨갛고요. 통통하게 아주 잘 익었네요.
꼭 제 20살 때 볼 같아요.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유, 날씨 무지하게 더운데 다들 그냥 욕보시네요. 어머니, 이거 어떻게 하면 잘 딸 수 있을까요? 이렇게 어떻게 쭉 훑, 이렇게 응. 아니, 근데
손이 정말 빠르세요.
아이고, 죄송해요. 제 손이 그냥 소도 때려잡을 손이라는 얘기는 들었어도 이렇게 또, 아유, 그렇게 또 섬세한 건 제가 잘 못하는데.
네, 막바지 더위가 한창 기승을 부리는 8월 말 구기자 마을은 이맘때가 가장 바쁜데요. 청정한 물과 공기, 햇볕 쪼임성이 구기자 재배인 안성맞춤인 청양의 40여 농가 사람들은요, 아침 7시부터 저녁 7시까지 하루 12시간을 넘게 떼약볕에 앉아 구슬땀을 흘리지만 한 해 동안 잘 자라준 구기자가 그저 반갑기만 합니다.
무슨 마을이에요?
그러면요.
이도 다시 나고.
네.
오래 살다 보면 흰머리가 검은머리로 된다 이거요. 옛날부터 전해온 전설이 있는데 장수마을.
정말요?
그러면
어머니 저 확인 바로 들어가거든요.
아이 가보셔.
가만히 있어. 타임머신을 타고 시간여행을 한번 해봐.
다양한 효능만큼 전해 내려오는 전설도 많은 구기자. 전설 따라 타임머신을 타고 뚝 떨어진 곳은 과연 어디일꼬? 이리저리 둘러봐도 도통 알 수 없는 장소에 떨어진 강남영. 그렇다고 손 놓고 발 놓고 앉아있을 수만은 없는 노릇. 도대체 이 집안에 어떤 전설이 숨어있는지 그 비밀을 캐기 위해 누구에게 들킬 자라 살금살금 발길을 갖다가 재촉을 하는데, 아니 도대체 무엇을 보았길래 저리도 놀란단 말인고?
아니 세상에요. 어린애가 할아버지를 쫓고 할아버지가 도망을 가시는 거예요.
아, 얼른 와서 이거 먹어. 도대체 네 꼴이 뭐야? 이거 먹어야지.
아,
도대체 왜 무슨 사연으로 이렇게 쫓고 쫓기는 건지 답답한 놈이 우물을 파는 수밖에 무작정 뒤따라 쫓아봤습니다.
저기 어떤 분이 할아버지시고 어떤 분이 손주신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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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내 손자요, 손자.
어?
우리 할아버지요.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이게 다 어떻게 된 일이에요?
다 이것 때문이라우.
도대체 이 검은 약사발의 정체가 무엇이길래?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우리 집안 내력을 한번 들어보실라우?
내력이요?
할아버지가 손자 같고 손자가 할아버지 같고 이분이 저분 같고 저분 이분 같으니.
그죠?
제가 일대고요.
제일 어리시다는 말씀.
아이고, 다 그렇게 됐습니다.
차례차례 2대, 3대, 4대, 자그마치 6대가 함께 산다는 집안. 거기엔 숨겨진 비밀이 있었습니다.
아, 우리 불로장생이 구기자 때문이요.
구기자요?
예.
이걸 많이 드셔서 젊어지신,
생활이야, 생활.
생활로 드시면 어려지시는.
아, 나처럼 젊어지지.
예.
이렇게 좋은 걸 먹질 않아서 봐봐. 나보다 나이 들어 보이지?
아, 얘 많이 들어. 진짜 젊어지는 약인가. 10년만 젊어졌으면 좋겠다.
그럼 13살이에요.
역시 저 좋은 건 알아서 구기자 거덜나겠습니다, 그려. 아이고, 잘도 마시네.
아, 그만 먹어!
아이고, 아이고.
와, 어머님 다녀왔는데 구기자가 최고예요. 구기자가. 확인했잖아요.
정말로 좋지요.
와, 진짜 좋네. 예, 어머니.
아니, 구기자 들고 어디를 가는 겁니까, 이제?
네, 구기자 효능은 확인을 했고요. 이제부터는 후반 작업이 남아 있습니다.
자, 요렇게 쏟으면 될까요?
버릴 것은 버리고 품질 좋은 옹골진 구기자를 골라서 깨끗하게 목욕재계를 하면 다음 과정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 색깔 이쁘네. 색깔 이뻐요.
이렇게 바람 잘 통하는 곳에서 사흘만 말리게 되면요, 구기자가 1차 변신을 합니다.
구기자 어떻게 변색이 되느냐.
어떻게 변장이 되느냐.
바로 이게 그거예요, 이게. 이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다 마른 거. 예.
진짜 이 하나하나가 이게 그 우리 어르신들의 손길을 아니까. 그러면은요, 이 구기자가 뭐 노화 방지에도 좋고 피부 미용에도 좋고 좋다는데 또 어디에 좋아요?
그것은 나한테 물어보면은 거짓말 치기도 내가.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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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흥분하신다.
저기 나가셔갖고.
목소리 정말 크세요. 아저씨의 명을 받자와 구기자를 한 손 가득 들고 청양 시내란 시내를 돌고 돌아서 드디어 전문가를 찾았습니다.
한의학의 최고 경전이라고 할 수 있는 신농본초경에 그 기록이 남아있을 정도로 예로부터 오랫동안 사용되어져 온 한약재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예.
첫째는 폐를 보하고 간을 보하고 신을 자양하고 눈을 맑게 하는 그런 큰 네 가지 정도의 주요한 효능으로서 사용되어져 오고 있습니다. 술 담가서 이제 드시는 방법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보리차처럼 끓여서 그거를 이제 틈틈이 이제 복용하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여러 가지 효과를 거둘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청양에선 중국과 한국에서만 재배되고 있는 구기자를 연구하는 국내 유일의 구기자 시험장이 있는데요. 그곳에서 새로운 육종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구기자 속에 어떤 성분이 있는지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이 구기자가 아니 어떤 성분 때문에 노화 방지에도 좋고 간에도 좋고 시력에까지 좋다고 하시는데.
예. 구기자 알맹이하고 구기자 잎하고 뿌리하고 하나도 버릴 게 없습니다.
네. 아.
특히 구기자 알맹이에는 베타인하고 베타시토스테롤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laughs> 예, 시토스테롤이라고 하는 기능성 물질 때문에 간에 좋기 도니까
예. 베타, 시. 아, 짧게, 짧게. 예, 아무튼 굉장히, 네. 아, 구기자로 청양에서 벌어들이는 수입.
한 75억 됩니다.
와, 75억. 와, 효자가 따로 없네.
유명하지만 본래 구기자가 더 유명했었어요.
예. 야, 우와.
네, 자, 여기는 또 어딜까요?
야, 규모가 엄청나거든요.
아, 예, 예. 전국 유일한 구기자 가공 공장입니다.
네.
구기자 가공 공장이요?
예.
청양 주요 소득원 구기자 가공공장에선 어떤 2차 변신을 하는지 볼까요?
어, 어머나, 향이 너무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것이 그 구기자 티백차를 만드는 원료인데요.
예. 네.
구기자가 70% 이상 들었고 몸에 좋은 결명지라든가 둥글라들이 포함이 돼서 여러분들이 쉽게 구기자 차를 드실 수 있도록 만드는 원료입니다.
와. 70%면 이게 구기자 그 원료 그 자체네요.
그렇죠. 예.
한약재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2차 가공을 통해서 구기자를 수출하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도 하고 있는데요. 티백에서부터 구기자 약효를 그대로 넣은 원액까지 약효 가득한 다양한 가공품들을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아, 이게 찬물이잖아요.
예, 예.
뿐만 아니라 이렇게 특수 제작한 용기에 티백을 넣고 물을 우러나게 하면 남편의 숙취 해소에도 자녀들 피로회복에도 그만인 구기자 냉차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 어떤 냉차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 건강차임에 틀림없더라고요. 자, 이렇게 좋은 구기자를 주민들은 어떻게 이용할까요?
대단하십니다. 언제 아직도 밭에서 일이 안 끝나셨어요. 아니, 근데 어머님은 아까부터 조용히 뭘 그렇게 지지고 계세요? <laughs> 구기자전이요?
구기자죠.
빨간 구기자를 넣고 노릇노릇하게 지진 구기자전. 네, 구기자 나물도 이 마을에선 빼놓을 수 없는 반찬이고요. 구기자를 고명으로 사뿐히 얹은 구기자 떡. 정말 먹음직스럽죠?
아, 그건 뭐예요?
구기자 홍동주.
구기자 술이
노르스름한 색이 너무나 진해서 붉은 빛을 띠고 있는 그 구기자주는요, 그 어떤 양주보다 귀한 약술이라며 자랑이 대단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힘든 일을 끝내시고 약주 한 사발 탁 드시면은, 어? 그쵸?
이걸 먹으면은 몸이 건강하니까 이웃 정리도 좋고 형제 정리도 좋고 국가 전체가 다 좋죠.
예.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자, 구기자에 대해서 한 말씀.
구기자는 참 이 몸이도 좋고 다 좋거든요.
예.
그런 게 이 전국 여러분들 청양 구기자 좀 많이 애용해 주십시오.
청양 구기자 사랑해주세요!
구기자야말로 고향은 지금이 발견한 진짜 고향보감 맞네요.
네, 맞습니다. 구기자 같은 경우에는요, 그 효능이면 효능, 성분이면 성분, 여러분들이 보셨지만, 정말 그 청양 고향 마을의 보물 중에 보물이 맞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간 기능 특효에 좋은, 이거 외우기 힘들었어요. 베타인. 베타인. 그 성분이 다량으로 함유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피부에 좋다는 비타민 C 있잖아요. 그 함량도 그 레몬보다 무려 21배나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야, 근데 예전에요. 예전에 이제 텃밭가에 가보면은 울타리에 늘어진 그 빨간 열매를 봤거든요.
네.
네.
아, 그게 바로 그 약효가 그렇게 좋단 말이에요?
네.
이런 세상에. 그때 왕창 먹어주는 건데, 그럼 지금도 안 젊을 텐데 말이지. 그때로 돌아갈 텐데.
아니에요. 늦지 않으셨어요. 지금이라도 꾸준히 드시면은요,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서 노화 방지에 정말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구기자 많이 많이 드세요.
예, 아, 구기자 많이 먹어야 되겠네요.
네.